오늘 붉은 보름달이 떠올라 밤하늘의 가장 높은 지점에 도달하게 되면 난 영혼계의 문을 열 거야. 그러면 그곳의 비밀은 모두 내 차지가 되겠지. 붉은 보름달은 원래 이리 굼뜨냐? 더 빨리 움직였던 것 같은데. 안 그래? 내 기분 탓인가? 극적인 효과는 포기하고 지금 영혼계의 문을 열겠다. 다이롱을 데려와라! 다이롱, 네 팬이다.
누구냐? 그 지팡이는 어떻게 갖고 있지?
네 오래된 친구가 갖고 있던 걸 받은 거야.
그 똥보 팬다? 폰은 멍청하긴 하지만 우구웨이의 지팡이를 너 따위에게 건넬 녀석은 아니야.
누가 건네줬다고 했어?
내가 널 잘못 평가했던 것 같군, 도마뱀. 그런데 날 왜 불러낸 거지?
널 소환한 이유는 너의 전설적인 쿵푸 권법을 배우기 위해서다.
난 내 기술을 누구에게도 알려주지 않아.
알려달란 게 아니야. 그래, 바로 이거야. 타일렁의 마취 권법, 강하고 정확해.
무슨 짓을 한 거지?
너의 쿵푸 기술은 이제 모조리 내 것이다. 무엇보다 좋은 점은 이제 겨우 시작이란 거지. 카이 장군을 데려와라! 오스프림 마스터를 데리고 와라. 이번엔 멧돼지 마스터.
잠깐! 제발 이성적으로 생각하렴.
지팡이를 되찾기 전엔 안 돌아갈 거예요.
지팡이가 목숨보다 귀하진 않아.
제가 용의 전사 자리에 있는 한 그 누구도 저 때문에 다쳐선 안 돼요.
포! 무사했구나! 그러지 마. 내가 실수했어.
나야말로 널 믿은 게 실수야.
미안해.
그것도 너희 사부한테 배운 대사야?
이제 내 사부 아니야. 시키는 대로 하는 거 그만뒀어. 진짜야. 내가 완전 잘못 생각했어.
뭐 하는 거야?
가면 안 돼.
저리 비켜, 젠.
싫어.
비켜!
날 제끼고 가려면 어디 해봐.
아까 날 배신하더니 이젠 싸우겠다는 거야? 도대체 왜 이래?
가면 넌 죽으니까.
내가 죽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?